이제 국회의원도 해봤고 청와대에도 근무해봤고 여러 가지 필요한 경험을 다 쌓고 종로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뛰어들었습니다. 저와 함께 호흡 맞춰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 한번 주시겠습니까? 오세훈! 고맙습니다. 우리 정문헌 후보 저하고 형제처럼 친구처럼 함께 호흡을 맞춰오던 사이인데요. 이곳 종로 발전을 위해서 아마 톡톡히 역할을 할 걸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최재형 원장님 종로에 오셔서 든든하게 이런 좋은 후보들 발굴하고 또 출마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한때 저도 여기서 출마했던 종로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정문헌 구청장 후보에게 거는 기대가 누구 못지않습니다. 여러분, 저번 한번 둘이 힘을 모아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종로를 진원지로 서울을 바꿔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오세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문헌 구청장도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지만 우리 윤종복, 이서훈 두 분 시의원 후보 어디 계세요? 예, 예, 제가 옛날에 여기서 열심히 뛸 때는 우리 윤종복 후보 정말 구의원으로 열심히 호흡 맞췄는데 이번에 그동안 열심히 하셨다고 인정받고 이제 시의회까지 도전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이서훈 후보, 이 두 분 함께 보내주셔야, 그래야 정문헌 후보가 예산 많이 가져올 수 있는데 알고 계시죠? 예, 예, 이 앞에 두 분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구의원 후보들도 이 자리에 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때는 저하고 정말 호흡을 잘 맞췄던 분들이 절반 이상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이응주, 최경애, 김하영, 김훈태, 이광규, 김주명, 이시훈, 이재광, 박기현, 이 아홉 분 다. 그런데 이 자리는 지금 종로 구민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지나가는 우리 청년들, 젊은이들도 좀 희망을 가지는 진정한 그리고 성숙한 경제 발전의 선진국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미국 대통령이 다녀가셨는데 전 이번에 참 윤석열 정부의 외교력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과거에는 아시아의 미국 대통령이 오면 일본부터 들렸다가 볼일 다 보고 여기는 잠깐 들렀다가 가는 그런 형태의 방문 아니었었습니까? 그렇게들 기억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이번에는 일본을 건너뛰어서 우리나라에 와서 이박 삼 일 동안 정말 미국에도 도움이 되는 두 개의 대표적인 우리 한국 기업들, 총수들 만나고 알토란같이 실속 차리고 그리고 일본으로 건너갔죠? 예, 이렇게 국격이 올라가고 위상이 올라가고 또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달러 훨씬 상회하는 그런 경제 대국으로 발돋움을 했지만 사실 우리 사회에는 뒤처지고 그늘에서 어렵게 생계를 유지하는 분들이 아직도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종로에도 그런 분들이 적지 않아요. 얼마 전에 창신동에서 정말 가슴 아픈 모자의 사망 사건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예, 그분들이 이른바 복지 사각지대로 내몰린 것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기초수급자 제도라는 게 있어서 어려운 분들을 보듬고 도와드리는 생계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다 쓰러져가는 일억 칠천만 원짜리 집 한 채 있다고 해서 복지수급자에 선정 못되는 이런 사각지대에 계셨던 이유 때문에 이런 사고를 당한 겁니다. 여러분, 복지사각지대 다 없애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울 시내에 아직도 팔십구만 가구의 복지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일 년 동안 일하면서 안심소득 시범사업을 시작을 해서 이제 준비 작업을 완료하고 다시 일을 시작하게 되는 그 순간부터 시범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사업 반드시 성공시켜서 서울의 복지사각지대 한 명도 없는 진정한 의미에서 성숙한 경제 발전한 선진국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도와주시겠습니까? 오세훈! 계약 곁에 서 계셔서 제가 깨알같이 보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임대주택 고품질화 그리고 저소득층 자제들 온라인으로 강남의 유명 강사, 쪽집게 강사 강의 듣는 서울런, 그리고 의료 취약계층 챙기는 것까지 사 대 취약계층 보호 사 종 세트 내놨던 거 다 뉴스 보셨죠? 예, 이거 제가 일 호 공약, 대표 공약으로 내놨습니다. 상대방 후보가 유엔 제오 본부, 좀 과장된 표현인데 아시아 본부라고 부르는 게 맞다 그래요. 이거를 대표 공약으로 내놨는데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가 내놓은 일 호 대표 공약하고 너무 비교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떻게 유엔 사무국 하나 유치하는 게 수도 서울, 서울의 일 호 대표 공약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급조된 후보라는 생각 역시 들지 않습니까? 예, 얼마 전까지 부산시장을 나갈까 서울시장을 나갈까 망설였다는 본인 인터뷰를 보고 제가 정말 한동안 어안이 벙벙했었습니다. 여러분, 대선 패배한 사람 도피처 마련해주기 위해서 계양을 비워줬다는 의심이 이게 과장된 의심입니까? 저는 합리적 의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현명하신 계양의 유권자분들이 그걸 간파.
그렇죠? 이제 나라가 윤석열 대통령 출범해서 제대로 불과 한 달 채 안 됐는데 방향을 잡아가고 제대로 가는 거 보이죠? 이때 우리 수도 서울의 오세훈 시장님, 또 정치 일 번지 종로의 정문헌 구청장 이렇게 같이 해야 수건 사업들도 해결되고 또 그동안 못했던 일들 다 되는 거 너무 잘 아시죠? 여러분들 여기 이 땡볕에 오신 이 열정을 가지고 선거운동 기간에는 누구나 선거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운동은 옷을 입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시간 이후에 가다가 만나는 누구라도 붙잡고 오세훈 시장 찍어달라, 정문헌 찍어달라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잘 모르는 분들 많았죠? 그래서 오늘부터 남은 기간 동안 만나는 분들마다 그렇게 호소하시면 압승하고 나라 잘 되고 서울 잘 되고 종로 잘 될 겁니다. 여러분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뛰겠습니다. 우리의 힘, 서울의 힘, 종로의 힘, 우리 국민의 힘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대통령은 윤석열, 서울시장은 오세훈, 종로구청장은 정문헌이 책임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후보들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에게 힘을 주십시오. 국민의힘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하고 귀중한 한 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해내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만들겠습니다. 준비된 미래 서울 전문가 바로 오세훈입니다. 종로는 정문에게 맡겨주십시오. 정문헌이 해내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에게 서울시 의원, 구의회 의원, 구청장, 서울시장 모두 만들어서 진정한 정권교체 한번 이루어주십시오. 우리가 해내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만들겠습니다.
이 번 정문헌, 정문헌 뽑아요. 이 번 정문헌, 종로구민 모두 이 번 정문헌, 정문헌과 함께 이 번 정문헌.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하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해내겠습니다. 자, 우리 피켓 좀 들고 좌로 우로 이렇게 움직이세요. 좌측으로 우측으로. 피켓을 잘 들어야지 당선됩니다. 피켓을 잘 들어야지 당선됩니다. 좌로 우로, 좌로 우로. 서울시 오세훈에게 맡겨주십시오. 오세훈이 해내겠습니다. 오세훈이 만들겠습니다. 오세훈이 제대로 하겠습니다.
지난 보궐선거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셨던 오세훈에 대한 사랑 한 번 더 주십시오. 오세훈이 이번에는 서울시 제대로 만들겠습니다. 오세훈이 해내겠습니다. 오세훈에게 힘을 주십시오. 오세훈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준비된 미래 서울 전문가, 서울을 너무 잘 알고 서울을 너무 사랑하는 남자, 뜨거운 남자 오세훈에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세훈이 만들겠습니다. 오세훈이 해내겠습니다.
해결해 해결해 걱정 말아요. 종로구를 지켜줄 사람.
우리 서울.